네, 뉴스프리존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빠듯한 살림이지만 오산문화예술을 생활예술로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분을 만나봤습니다. 이수영 오산문화재단 대표인데요. 행정관리 출신이기 때문에 다소간 우려를 했지만 시와 시낭송을 사랑하는 분이었습니다. 기우였다는 말입니다. 그의 포부를 들어봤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오산문화재단에 취임하신 지 이 개월쯤 됐는데요. 혹시 업무 파악이 되셨나요?
네. 참 빠르네요.
네.
이 개월, 내일 모레가 딱 이 개월이 됩니다. 근데 다행히도 제가 여기 그 현직에 있을 때 문화재단 업무를 이 년 동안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신 직원들이 그때 계셨던 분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직원들이 많이 도와줘서 업무 파악은 많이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애로사항도 있을 것 같고, 그런데 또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해야 할 사업들이 무엇인지 좀 궁금합니다.
뭐 애로 사항은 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와서 보니까 조직 개편을 해서 인원이 줄고 팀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 그 사기 진작을 위해서 그런 부분도 제가 챙겨야 될 부분이고요. 또 외적으로도 뭐 그 상당히 질타를 받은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잘 설명을 해서 그 잘못한 부분은 물론 고쳐나가면 되겠지만 잘한 부분도 이렇게 해주면은 우리 직원들이 좀 사기가 진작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중점적으로 추진할 사업들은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문화재단은 공연, 또 이 전시, 그 다음에 그 문화예술 교육, 그 다음에 창작예술촌을 좀 그 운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상당히 다양하고 좀 성질이 다른 부분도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우리 대표님이 평상시에 언급하신 말씀 중에 생활문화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 어떤 내용인가요?
백범 김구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문화가 융성한 나라를 만들고 싶다. 문화는 나 자신을 기쁘게 하지만 상대방을 즐겁게 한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오산시는 생활체육은 상당히 발전이 됐습니다. 수준도 상당히 높고요. 반면에 우리 문화예술 수준은 다른 부분에 비해서는 좀 약간 좀 뒤떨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활체육처럼 문화도 문화를 생활로, 생활을 예술로 이런 그 기치 아래 그 쉽게 문화를 접할 수 있고 쉽게 문화를 만날 수 있고 쉽게 문화예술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좀 계기를 만들고자 하고 시민들에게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네. 구체적으로 어떤 게 생활문화라고 생각하시는 네. 건가요?
우리 미술관, 오산 미술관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전시 공간이거든요. 근데 전시는 꼭 미술관에 와서 전시품을 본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수장고에 있는 작품을 갖고 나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 환숙센터에 출퇴근 시간에는 많은 그 유동인구가 있거든요. 그런 장소에 가서 장르별로 그 전시를 해준다든가, 또 요즘 물향기 수목원에 가면은 상당히 주말에 많은 인원이 옵니다. 그런데 그런 공간에 우리가 가서 찾아가는 전시회를 하면은 시민들이 쉽게 전시를 하는 걸 접하지 않을까, 이런 거를 저는 생활문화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뭐 생활체육 있듯이 생활문화도 어, 계속 추진하고 싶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다면 그 오산문화재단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 또 포부 한 말씀해 주시죠.
네. 우선은 그 논어 자로에 나오는 얘기인데 근자열 원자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이 긍지를 갖고 즐겁게 살아가도록 정치를 하시오. 그러면 멀리 있는 사람들 그 모습이 부러워 저절로 찾아오게 됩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선 우리 문화재단 식구들이 즐겁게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수혜를 받는 우리 시민 여러분께도 더 즐겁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들한테 오자마자 근자열 원자래라는 그 용어를 제가 갖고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문화예술이라는 오산문화재단의 공동의 목표를 좀 공유하자. 그 우리 뭐 직원들도 각자 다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오산시 문화예술진흥이라는 생각은 다 같으나 방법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과 생각은 좀 다를 수 있어도 우리 오산시 문화예술진흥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일을 하면은 결국에는 정상에 같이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체계적이고 전문화된 시스템을 좀 개발했으면 합니다. 그, 그 보면은 그 우리 문화의 좀 코로나로 상당히 좀 어려웠었는데 거리두기가 시행이 되었고요. 문화의 일상 회복을 좀 우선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문화의 향유 확대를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생활 문화를 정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화 자생력을 좀 확보해서 시민이 만족하고 시민이 감동이 주는 그런 문화재단으로 이끌어가고자 합니다.
아, 그렇군요. 뭐 즐거움은 누구나 이길 수가 없죠, 아무도. 네, 즐겁게 일하는 거는.
그럼요.
네, 네. 근데 조금 전에 언급하신 말씀 중에 문화를 생활로, 생활을 예술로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예술로. 예.
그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글쎄요.
그 우선은 그 저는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거는 생활체육, 문화, 예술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오산 시민이 생활체육은 상당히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발전이 돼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문화예술이 좀 미흡하거든요. 인근 그 지역에 대도시가 있던 그런 자-, 단점도 있지만은 이제는 대도시에 가서 즐겨야 될 문화예술을 오산시에서도 즐겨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좀 소공연장도 상당히 많습니다. 소, 그리고 이 소공연하는 팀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걸 발굴해서 원하는 때 원하는 장소에서 공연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공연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와서 그 공연을 즐길 수 있게 이렇게 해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전에 오산 장터에서 공연을 했었습니다. 장날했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분이 오셔갖고 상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술은 그들만의 하는 문화예술가, 예술가들이 하는 그런 장르가 아니라 우리 모든 시민이 예술을 할 수 있는 배움의 기회를 제가 더 확대를 해서 같이 즐기고 같이 배우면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생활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열심히 해서 오산시 문화예술 발전에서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공직에 계실 때 바라본 문화재단과 또 여기 직접 들어와서 어, 본 문화재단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있죠. 그 공직에서 있을 때는 뭐 문화재단에 이렇게 말만 하면 그게 잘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제가 와서 사업 하나, 하나를 이렇게 검토해 보니까 이 전문성이 있고요. 공직에서 보던 거와는 더 깊은 전문성이 있고, 또 여기 직원들도 나름대로 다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 그런 부분이 좀 다릅니다. 제가 공직사, 내 공직사에 볼 때하고. 그래서 여기 와서는 그 이제 우리 그들의 그 전문성을 인정해주고 또 시에서 추구하는 방향도 같이 이렇게 좀 합해서 좀 이끌어가고자 합니다. 네. 많이 다르더라고요. 예. 네.
어, 제가 듣기로는 우리 대표님께서 시도 좋아하고 낭송하시는 것도 좋아한다고 들었는데 혹시 시 등단은 하셨나요?
등단한 건 아니고요. 제가 문화재단에 그 오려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평상시 글을 좀 씁니다. 그래서 뭐 어디 여행을 갔다 오면 기행문을 쓴다든가 또 어느 산에 가서 좋은 풍광이 있을 때는 그걸 시로 한번 써서 이렇게 글로 남겨놓고 그런 습작시는 제가 씁니다. 저는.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시낭송, 낭송도 좋아하신다고 그랬는데 혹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 낭송을 이 암, 저기 외워서 해야 되는 건데요. 네. 제가 별안간에 부탁을 받아서 제가 좋아하는 시는 하나 있습니다. 그냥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 하나 꽃피어 조동화.
나 하나 꽃피워 풀밭이 달라지겠느냐고도 말하지 말아라. 내가 꽃피고 나도 꽃피면 결국 풀밭이 온통 꽃밭이 되는 것 아니겠느냐. 나 하나 물들어 산이 달라지겠느냐고도 말하지 말아라. 내가 물들고 너도 물들면 결국 온 산이 활활 타오르는 것 아니겠느냐.
아, 예정 없이 부탁드렸는데도
습작시는 아니고요. 이게 나비시인데 조동화 시인의 것입니다. 이 시를 제가 그 직원들 취임할 때 마지막에 낭송을 해드렸습니다. 예, 직원들이 그 자기 혼자 이렇게 조금 잘못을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든 직원이 다 이렇게 함께 같이 하면은 결국 풀밭이 꽃밭이 되고 온 산이 훨훨 타오르는 뭐 그런 감을 받았다고 직원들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시 한 편이 직원들을 감동을 시키는 거더라고요.
아, 우리 대표님은 감성적인 경영을 하시겠다는 거죠? 네. 우리 대표님이 바라본 오산시는 어떻게 정의를 하실 수 있을까요?
예, 제가 키가 작거든요. 그 오산은 작지만 강한 도시일 수가 있습니다. 이 오산시 인근에 수원 백만, 화성시 거의 백만, 용인시 백만, 평택시 엄청 큰 도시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행정이라는 것은 시민들이 수혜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오산은 작은 만큼의 시, 행정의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리고 행정을 열심히 하면은 시민들이 큰 수혜를 볼 수 있고 또 우리 행정이 시민들이 깊이 침투할 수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산시가 비록 규모만 해서는 적지만은 내용적으로는 상당히 강한 도시다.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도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맞는 말씀 같습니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